이번 시간에는 탐색기의 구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탐색기에서는 컴퓨터의 이제 파일과 폴더를 계층, 트리 구조로 표시를 전부 다 해줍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계층 구조, 트리 구조다라고 하는 거는 만약에 나, 나를 기준으로 봤을 때 내 위에 이제 아버지가 있죠. 그 아버지 밑에 내가 있는 거고 동생이 있습니다. 또 내 밑에 또 아들이 있고 딸이 있고 동생 밑에도 아들이 있고 딸이 있고 그 아이들이 또 결혼해서 또 애를 낳으면 그 밑에 또 자식들이 있는 거죠. 이런 구조를 보고 트리 구조, 계층 구조라고 해요. 우리 컴퓨터에서는 이제 C 드라이브가 맨 위에 상위단에 있을 때 C 드라이브 안에 있는 폴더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 C 드라이브 안에 들어있는 폴더들, 폴더들이요. 그 폴더 안에 또 다른 폴더가 존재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안에 또 다른 폴더가 있고 또 다른 폴더가 있다. 그 폴더 안에 또 다른 폴더가 존재하더라. 해서 이렇게 트리 형태 구조를 가지는 게 우리 탐색기입니다. 탐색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림으로 봤을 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요. 그 부분이 이쪽 부분, 탐색창, 그리고 오른쪽 부분, 파일 영역 해서 크게 이 두 군데로 나눠 볼 수 있어요. 주로 사용하는 곳이 작업 공간이 여기에요. 탐색창하고 그리고 파일 영역이요. 탐색창은 컴퓨터에 들어있는 모든 폴더들을 전부 다 다 표시해줘요. 싹 다 표시해주고요. 그곳에서 내가 특정 항목을 선택했다. 그럼 그 항목에 해당하는 폴더나 파일 같은 것들을 파일 영역에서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림을 좀 더 크게 해서 같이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구조 먼저 볼게요. 맨 위에 보게 되면 뭐 창 조절 단추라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주소 표시줄도 있습니다. 주소 표시줄은 내가 현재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 경로를 나타내 주는 곳이 주소 표시줄. 그리고 메뉴 모음도 있어요. 여기 보면 파일이다, 편집이다, 보기다, 도구다, 도움말이다 해서 메뉴가 있죠. 이 메뉴는 일반적으로 숨어 있습니다. 숨어 있다가 우리가 키보드에서 Alt키를 눌렀을 때 이 메뉴가 표시가 되고 다시 메뉴를 사용하지 않으면 다시 사라지고 그렇게 돼요. 이거를 또 우리가 고정시켜 놓을 수도 있어요. 아예 표시가 되게끔 고정시키는 방법은 요 바로 밑에 보면 도구 모음 있죠. 이 도구 모음의 구성이라는 도구 모음이 있어요. 이 구성이라는 도구 모음을 누르면 레이아웃이라고 있습니다. 그곳에 가서 메뉴 모음을 내가 선택을 해주면 이 메뉴가 계속 항상 표시되게 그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구 모음 끝에 가서 보니까 보기 단추라는 것도 있죠. 이 보기 단추는 요 파일 영역에서 파일들을 이제 어떻게 볼 거냐 그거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자세히다, 큰 아이콘, 작은 아이콘, 간, 간단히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개 형태로 우리가 볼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는 게 보기 단추요.
그리고 이제 왼쪽 부분, 이 부분이 이제 탐색창. 아까도 얘기했듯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폴더들이 다 표시가 된, 된다 그랬어요. 탐색창에 표시 안 되는 거는 파일이에요, 파일. 여기는 모든 폴더가 다 표시가 되는 곳이고, 내가 여기서 만약에 뭐 바탕화면을 찍었다 라고 했을 때 그 바탕화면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요 파일 영역에서 바탕화면에 있는 파일이나 폴더들을 전부 다 싹 다 보여주는 곳이 요 파일 영역이요. 탐색창하고 파일 영역 같은 경우는 중간에 이런 스크롤바가 있는데 이 스크롤바 근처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 지금 요 그림처럼 이렇게 양쪽 화살표가 나와요. 그때 이제 마우스로 왼쪽 버튼 꾹 눌러서 드래그해서 이 창 크기 조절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세부 정보 창 하고 있죠. 이 세부 정보 창 같은 경우에는 선택한 드라이브나 폴더, 파일 있죠. 그런 것들과 관련된 속성이 표시되는 곳이에요. 속성. 속성이 표시되는 곳이고, 파일 영역에서 내가 만약에 드라이브를 선택했다, C 드라이브다, D 드라이브다 그런 걸 선택하게 되면 사용된 공간, 얼마나 사용을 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사용할 수 있는지, 전체 크기는 얼마나 되는지 그런 정보들이 요 세부 정보창에 나타나요. 그리고 폴더 같은 것들을 내가 선택하게 되면 수정한 날짜가 표시가 되고요. 내가 이 파일 영역에서 특정 파일을 선택했다라고 하면 파일의 크기라든지 만든 사람, 수정한 날짜 그런 것도 표시가 됩니다. 그게 이제 세부 정보창이요. 그리고 상태 표시는 현재의 상태를 나타내는 곳, 열두 개 항목을 선택했습니다 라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써있네요. 요 맨, 맨 마지막 요 부분을 보고 상태 표시줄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좀만 더 볼게요. 자, 여기 앞에 즐겨찾기 앞에 보게 되면 까만색 삼각형이 있죠. 요 삼각형 표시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하얀색 삼각형 표시가 있어요. 자, 얘가 서로 의미하는 게 달라요. 까만색 삼각형은 내가 하위 폴더를 가지고 있는데 그걸 지금처럼 다 보여줬다라는 얘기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하얀색 삼각형은 내가 뭔가를 더 가지고 있어요. 하위 폴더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아직 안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까만색 요 삼각형을 누르게 되면 이제 하얀색으로 바뀌면서 전부 다 이 내용들, 다운로드 바탕화면 최근 위치, 요게 다 숨어버려요. 그리고 하얀색 요 삼각형을 클릭하게 되면 까만색으로 변하면서 이 문서가 가지고 있는 모든 폴더를 다 다시 화면에 보여줘요. 그래서 까만색 삼각형은 나는 하위 폴더 가지고 있는데 다 보여줬다. 화면상에 다 보여줬다. 그 표시고, 하얀색 삼각형은 내가 무언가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화면에 표시하지 않았다. 그 의미입니다. 그리고 내가 탐색창에서, 탐색창에서 만약에 뭐 D라는 알파벳을 입력했어요. 그럼 D로 시작하는 게 지금 여기 있죠. 해서 D를 누르게 되면 D로 시작하는 폴더 중에 첫 번째 폴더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선택이 돼요. 내가 만약에 P를 눌렀다 그러면 P도 이쪽 부분에 없죠. 그래서 P로 시작하는 얘가 선택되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키보드에 영어를 누르게 되면 그 영문자로 시작하는 폴더 중에 첫 번째 폴더로 자동으로 이동이 된다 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니까 제가 방금 설명했던 거 있어요. 크기 조절할 수 있다 그랬죠. 어. 이렇게 탐색기가 있을 때 두 부분 나눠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가 어, 우리 탐색창 그리고 여기는 파일 영역 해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요 사이 경계선에다가 내가 마우스를 갖다 대게 되면 양쪽 화살표 모양이 나온다 그랬어요. 그때 이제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좌우로 드래그해서 창 크기 조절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탐색창, 탐색창 왼쪽 부분 얘기하는 거죠. 모든 폴더가 다 나타나는 이 탐색창에서 삼각형 요 모양은 요 모양은 폴더 안에 또 다른 폴더가 있다. 어, 하위 폴더가 있음을 의미한다. 그리고 이 삼각형을 클릭하게 되면 까만색으로 바뀌죠. 까만색으로 변경이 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폴더를 전부 다 화면에 표시해 줍니다. 까만색 삼각형 같은 경우엔 내가 얘를 누르게 되면 흰색 삼각형으로 변경이 되는데 화면에 보여줬던 모든 하위 폴더가 숨겨져요. 숨겨지면서 이제 모양이 바뀌는 거. 요 까만색은 하위 폴더까지 표시됐다. 내가 보여줄 거 다 보여줬다. 그 얘기죠. 그리고 탐색창에서 내가 키보드 영문자를 누르게 되, 되면 그 해당하는 영문자로 시작하는 폴더 중에 첫 번째 폴더로 자동으로 이동이 되더라. 그리고 세부 정보창 하고 있죠. 세부 정보창은 우리 속성이 표시되는 곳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선택한 드라이브가 됐던 폴더가 됐던 파일이 됐던 이런 것들의 속성을 표시해 주는 곳이 세부 정보창. 파일 영역에서 내가 만약에 드라이브를 선택했다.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를 선택하게 되면 사용된 공간, 그리고 사용 가능한 공간, 그리고 전체 크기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고 폴더를 선택했다 했을 때는 이제 수정한 날짜, 폴더가 최근에 언제 수정되는지 그 날짜를 표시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탐색기 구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